사도행전 팔 장 이십육 절부터 사십 절까지 말씀 우리 찾으셔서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사도행전 팔 장 이십육 절부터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 성경은 신약성경 이백 쪽에 있습니다. 사도행전 팔 장 이십육 절 제가 먼저 읽습니다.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말하여 이르되 일어나서 남쪽으로 향하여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까지 가라 하니 그 길은 광야라. 일어나 가서 보니 에디오피아 사람 곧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모든 국고를 맡은 관리인 내시가 예배하러 예루살렘에 왔다가 돌아가는데 수레를 타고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읽더라. 성령이 빌립더러 이르시되 이 수레로 가까이 나아가라 하시거늘 빌립이 달려가서 선지자 이사야의 글 읽는 것을 듣고 말하되 읽는 것을 깨닫느냐? 대답하되 지도해 주는 사람이 없으니 어찌 깨달을 수 있느냐 하고 빌립을 청하여 수레에 올라 같이 앉으라 하니라. 읽는 성경 구절은 이것이니 일러스되 그가 도살자에게로 가는 양과 같이 끌려갔고 털 깎는 자 앞에 있는 어린 양이 조용함과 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그가 굴욕을 당했을 때 공정한 재판도 받지 못하였으니 누가 그의 세대를 말하리요 그의 생명이 땅에서 빼앗김이로다 하였거늘 그 내시가 빌립에게 말하되 청컨대 내가 묻노니 선지자가 이 말한 것이 누구를 가리킴이냐? 자기를 가리킴이냐? 타인을 가리킴이냐? 빌립이 입을 열어 이 글에서 시작하여 예수를 가르쳐 복음을 전하니 길 가다가 물 있는 곳에 이르러 그 내시가 말하되 보라 물이 있으니 내가 세례를 받음에 무슨 거리낌이 있느냐? 이에 명하여 수레를 멈추고 빌립과 내시가 둘 다 물에 내려가 빌립이 세례를 베풀고 둘이 물에서 올라올새 주의 영이 빌립을 이끌어 간지라 내시는 기쁘게 길을 가므로 그를 다시 보지 못하니라. 빌립은 아소도에 나타나 여러 성을 지나다니며 복음을 전하고 가이사랴에 이르니라. 아멘. 성경을 읽다 보면 하나님의 명령이 이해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아니 어떻게 하나님이 그런 밑도 끝도 없는 무리한 명령을 하시지? 이런 마음이 드는 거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말씀을 하셨어요. 백세에 낳은 아들 이삭을 번제물로 바치라 말씀하셨습니다. 노아에게는요, 어마어마하게 큰 나무를 베어다가 어마어마하게 큰 방주를 만들라고 하셨어요. 그때 이제 비가 오지 않던 시대니까 큰 홍수로 심판할 테니 방주를 만들라는 이 말씀. 뭐 우리는 그 스토리를 알고 있기 때문에 이해가 되는 것 같지만 당시 시대를 살던 사람들에게 있어서는요, 정말 이해되지 않는 말씀, 명령이었을 것 같습니다.
또 하나님은 난공불락 그 여리고성을 하루에 한 바퀴씩 돌라고도 하셨고요. 요나에게는 원수의 나라 니느웨로 가라고 하셨고, 호세아에게는 음탕한 고멜과 결혼을 해라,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하나님 말씀이지만 도저히 이해되지 않는 말씀이 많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에게는 그런 말씀, 하나님 말씀인 줄은 알겠는데 잘 이해되지 않고 마음속에서 물음표만 떠오르는, 어? 정말? 이거 왜 그러지? 뭐 이런 물음표만 떠오르는 때가 있지 않으십니까? 오늘 본문에 나오는 빌립 집사가 하나님의 그 말씀을 들었을 때에 아마도 이 많은 물음표가 떠올랐을 것 같습니다. 이십육 절을 보세요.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말하여 이르되 일어나서 남쪽으로 향하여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까지 가라 하니 그 길은 광야라. 어느 날 빌립 집사에게 주의 사자, 천사가 나타났습니다. 하나님 말씀 전하기를 지금 있는 사마리아를 떠나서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가는 길로 가라고 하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길은 광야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입니까? 빌립 집사로는요, 한 번도 생각해 보지 않았던 길이었어요. 잘 알지 못한 길, 가본 적이 없는 거죠. 지금까지 가던 길과는 방향이 다른 그런 길이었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사마리아로 와서, 빌립 집사가 사마리아로 와서 복음을 전했을 때 막 표적과 기사가 나타나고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고 세례를 받았습니다. 사도들이 사마리아로 올라와서 안수하자 성령이 임하셨어요. 사마리아에 엄청난 복음 전도의 역사가 일어나고 있는 때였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빌립 집사에게 이제 사마리아에서의 사역은 그만하고 이걸 뒤로 하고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 뭐 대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를 말하는지 정확하지가 않아요. 그 길로 내려가라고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 길은 광야라고 말씀을 하세요. 멈칫하죠. 대체 무슨 말씀이지? 이런, 이런 느낌이요. 자, 이 말씀을 들었을 때 가장 먼저 들었을 생각, 저라면 그 마음에 하나님 왜요? 왜, 왜죠? 이런 물음표들이 떠올랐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 지금 여기 놀라운 복음의 역사가 일어나고 있는 이 현장을 뒤로 하고 왜 떠나라고 하십니까? 여기에서 할 일이 많이 있습니다. 하고 싶은 일들도 많이 있습니다. 제가 아니면 지금 하고 있는 일들을 어떻게 누가 감당합니까? 이런 질문들이요. 그리고 왜 하필 그 광야로 가라고 하십니까? 광야에 뭐가 있습니까? 뭐 뜨거운 햇빛과 모래와 바람과 뭐 물도 없고 사람도 없고 아무도 살지 않는 그 광야로 왜 가라고 하시는 겁니까? 그리고 왜, 왜 접니까? 저는 지금 예루살렘에서 박해를 피해서 사마리아로 올라와 있는데 다시 남쪽으로 내려가서 예루살렘을 지나 가사로 가는 길로 가라고요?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을 보내세요. 왜 저를 보내십니까? 아니면 처음부터 예루살렘을 떠날 때부터 차라리 그쪽으로 가라고 하시지 왜 이제 와서 이러시는 겁니까? 이 방향이 아주 반대 방향 아닙니까? 이런 여러 질문들, 반론들, 의문들.
하나님께서 주신 명령을 듣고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이해 안 되는 부분도 많이 있고 이거 의문이 너무 많이 드는 거예요. 물음표가 계속 떠올라요. 하나님이 가라 말씀하시는 이 광야로 가는 그 길, 물음표가 떠오르는 길, 다 이해, 이해가 안 되는 길, 도저히 선뜻 갈 수 없는 이 길. 여러분, 이 길을 어떻게 갈 수 있겠습니까? 그 길을 알아야겠죠. 이 길이 어떤 길인지 알고 나면 우리도 그 길로 갈 수 있게 될 것인데요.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이 광야로 가는 그 길, 이 어떤 길인지 우리 함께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그 길은 다 이해하고 가는 길이 아니라 순종으로 가는 길입니다. 이십칠 절 보세요. 일어나 가서 보니. 자, 빌립 집사는 주의 사자가 일어나 가라 그 전해준 대로 일어나 갔습니다. 가라고 하신 그 길을 가는 거죠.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 광야길로 일어나 갔습니다. 빌립 집사는 순종으로 이 길을 갔어요. 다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다 알지 못했습니다. 무슨 일을, 무슨 일이 일어날지, 가서 무슨 일을 해야 될지 다 몰랐어요. 다 이해하지 못했어요. 그러나 순종으로 그 길을 걸어간 거죠. 다 알지 못해도, 다 이해하지 않아도 순종으로 갈 수 있는 길이 바로 이 광야로 가는 길입니다. 조금 전에 말했던 이해 안 됐던 부분들 있으시죠? 자, 그것을 하나님이 다 설명을 해주셔서 우리가 얼마만큼 이해하면, 얼마만큼 알고 있으면 정말 기분 좋게 갈 수 있을까요? 얼마만큼 이해돼야 그 길을 갈 수 있는 겁니까? 하나님께서 그 가야 할 길이 어떠한지 뭐 이렇게 설명해 주셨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하나님 말씀하시는 그 광야길로 가면 거기서 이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국고를 맡은 내시를 만날 것이다. 근데 그 사람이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읽고 있을 텐데 그때부터 시작해서 예수님을 전하여 가르치고 가다가 물을 만나면 광야에서 세례를 주면 된다. 뭐 나름대로 설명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겠죠. 앞으로 일어날 일들, 가서 무엇을 해야 되는지 이렇게 말씀을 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아무리 설명을 해주셔도, 아무리 이해가 되는 부분이 있어도 여기에서 우리의 의문은 끝나지 않고 계속해서 나올 수가 있어요. 아니, 하나님 왜 이디오피아 내시가 광야길을 가고 있습니까? 어떻게 광야길을 가면서 선지자의 글을 읽을 수 있단 말입니까? 이사야 선지자의 글 어디를 읽는 겁니까? 그리고 거기서 어떻게 예수님을 설명해야 되는 겁니까? 등등등 아무리 많은 설명을 듣고 이해가 되고 해도 끝없는 질문이 이어질 수 있다는 거죠. 왜 그런 줄 아세요? 왜 그렇게 끝없는 질문이 나오는 줄 아십니까? 가기가 싫어서 그런 거예요.
순종하기가 싫어서. 순종할 마음이 없으니 그 마음에서 물음표가 떠오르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모든 걸 다 이해할 수도 없거니와 모든 걸 다 이해하면 갈 수 있는 것도 아니라는 거죠. 이 길은 어떻게 가는 길입니까? 순종으로 가는 길이죠. 순종하고 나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이해도 되고 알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광야로 가라. 하나님 말씀하셨을 때 그 뜻과 섭리를 알기 위해서 빌립 집사가 아무리 고민하고 고민하고 기도하고 다시 기도하고 뭐 할 수 있는 거 다 해보고, 그래도 그때 거기를 지나갈 이디오피아 사람 내시의 그 이야기를 상상이나 할 수 있었겠습니까? 말씀하신 대로 순종해서 가보면 그때 깨닫고 알게 되는 거죠. 다 알고 가는 길이 아니라 믿고 가는 길이 바로 이 광야 길입니다. 광야 길로 가라 말씀하셨으면 일어나서 가보니 그 길로 가라 하신 하나님의 의도와 뜻과 섭리 깨닫게 된다는 말씀이죠. 그래서요, 잘 모르지만, 잘 몰라요. 다 모릅니다. 이해가 안 됩니다. 그래도 그래, 그래도 뭐가 있으시겠지. 하나님 말씀하셨으면 거기 뭐가 있는 거야. 광야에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 보이지만 가보면 뭐가 있는 거야. 여호와 이레 하나님께서 준비해 놓으신 거야. 이렇게 믿고 순종하는 거죠. 저는 이 순종이 믿음이라고 또 하나님을 향한 신뢰라고 믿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믿음의 사람들은요, 모든 것을 다 알고 순종한 것은 아니었어요. 아브라함이 그 고향을 떠날 때 너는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알고 떠난 것 아니었죠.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번제로 바칠 때에 알고 바쳤습니까? 말씀하신 대로 순종한 거죠. 모세가 바로 앞에 나아갈 때, 이스라엘 백성을 광야로 이끌어 나아갈 때, 다윗이 골리앗을 넘어뜨릴 때, 여러분 어떻게 될지 다 알고 이해하고 준비가 돼서 시작한 거 아니잖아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을 때에 그 말씀에 믿음으로 순종해서 나아가 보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인도하셨구나, 역사하셨구나, 일하시는구나 깨닫게 되는 거죠. 하나님이 공급하시고 준비하시고 인도하신다는 것, 믿고 순종해 나아가면 그 광야길에서 알게 하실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얼마만큼 알아야 순종할 수 있을까요? 어쩌면 더 알면 알수록 순종하기 어려운 조건들을 찾아내는 것은 아닐까요? 알면 알수록 순종하기 어려운 이유들을 계속 만들어내는 것 아닐까요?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를 불러 가라고 하신다면 그 길은 순종으로 가는 길, 다 이해해야 가는 길이 아니라 순종으로 가면 알 수 있는 길이 바로 그 광야길이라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로 그 길은 한 사람을 위하여 가는 길이었습니다. 한 사람을 위하여 가는 길. 이십칠 절 보실까요? 일어나 가서 보니 에디오피아 사람 곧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모든 국고를 맡은 관리인 내시가 예배하러 예루살렘에 왔다가 돌아가는데 수레를 타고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읽더라. 자, 빌립 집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간 그 길에서 한 사람을 만납니다. 딱 한 사람만 만납니다. 에디오피아 사람이었죠. 결국은 그 길은요, 그 에디오피아 사람 한 사람을 위해서 간 길이었어요. 많은 사람 만나지 않았습니다. 한 사람만 만났어요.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남아 있었다면 계속해서 많은 사람 만났겠죠. 많은 사람을 위한 그런 큰 사역 할 수 있었겠죠. 그러나 하나님은 빌립 집사에게 그게 아니라 바로 이 에디오피아 사람 한 사람을 위해서 그 길을 가게 하셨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 한 사람을 위해 빌립 집사를 부르시는 타이밍을 한번 보세요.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국고를 맡은, 설명이 길죠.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국고를 맡은 고관 내시가 어떻게 하나님을 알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가 하나님 예배하기 위해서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왔다가 예배를 마치고 아마 절기를 지킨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요. 절기가 다 마쳐지고 다시 에디오피아로 돌아가는 길이었어요. 그러려면 예루살렘에서 남쪽으로 내려와서 가사, 지금의 그 가자지구 할 때 그 가자죠. 그 가자로 가는 길을 통해서 광야길을 걸어서 이제 지중해의 그, 어, 지중해 연안의 무역로를 따라서 애굽, 이집트로 내려갔다가 거기서 이제 나일강 상류로 올라가면 이제 이디오피아가 나옵니다. 지금은 수단 땅이죠. 자, 그 루트였는데, 자, 이 에디오피아로 돌아가는 길에 광야를 지날 때 이 내시가 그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읽고 있었습니다. 선지자의 글을 읽으면서, 아, 이 선지자의 글에 나오는 여호와의 종이 대체 누군가? 고난받고 억울한 죽음을 당했는데 결국에는 어떻게 승리하게 되어지는 이 신비로운 인물은 대체 누군가 궁금해하고 있을 때 바로 그때였다는 거죠. 어, 이디오피아 내시가요, 다른 성경 말씀을 읽고, 있, 읽고 있을 읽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를 들면 성경에 나오는 이 이디오피아 구스 사람이죠. 이 구스 사람의 조상은 누구인가? 뭐 노아의 세 아들 중에 그 함의 자손에 속하게 되는데 그 함에게 주신 저주가 뭐 우리에게 해당이 되는가? 뭐 이런 말씀에서 호기심이 나고 뭐 궁금한 그런 말씀을 읽고 논쟁하고 고민하고 이럴 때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고 있는 이사야의 말씀을 주의 깊게 읽으면서 궁금해하고 갈급해하고 있을 때, 아니 이 말씀에 대해서 지도해 주는 사람이 없으니 내가 어떻게 깨달을 수 있겠느냐 하면서 이 처음 만난 빌립을 청해서 말씀을 드리려는 그 겸손한 마음이 준비되었던 그 타이밍에 빌립을 만나게 하신 거죠.
그때 읽고 있었던 말씀이 삼십이 절에 나옵니다. 읽는 성경 구절은 이것이니 일러스되 그가 도살자에게로 가는 양과 같이 끌려갔고 털 깎는 자 앞에 있는 어린 양이 조용함과 같이 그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그가 굴욕을 당했을 때 공정한 재판도 받지 못하였으니 누가 그의 세대를 말하리요 그의 생명이 땅에서 빼앗김이로다 하였거늘. 그 내시가 빌립에게 말하되 청컨대 내가 묻노니 선지자가 이 말한 것이 누구를 가리킴이냐? 자기를 가리킴이냐? 타인을 가리킴이냐? 이디오피아 내시가 이사야 오십삼 장 칠 절과 팔 절을 가져다가 읽으면서 여기 나오는 이 신비로운 인물, 여호와의 종이 고난받고 죽임당하나 승리하게 되는 이 인물이 대체 누구인지, 선지자 이사야를 말하는지 아니면 또 다른 누군가를 말하고 있는 건지 묻습니다. 여러분, 근데 이걸 어떻게 압니까? 지금도 이사야 오십삼 장에 나오는 이 고난받는 여호와의 종이 누구냐에 대해서 학자들 사이의 의견이 분분합니다. 유대인 학자들은 유대인 학자대로, 뭐 복음주의 학자들은 복음주의 학자대로 여러 의견이 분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한 채 이 이사야 오십삼 장을 읽으면 이게 누구를 말하는지 결코 알 수가 없죠. 베드로가 말했죠. 그리스도의 고난과 영광을 알 수 없었던 그 선지자들도 이 사람이 누군지, 이때가 언젠지 막 연구하고 고민했다. 이렇게 부지런히 그 말씀을 살폈다. 이렇게 말했죠. 예수님의 십자가의 부활과 십자가의 고난과 그 부활의 영광을 또 성령을 보내주심을 알지 못하면 뭐 아무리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을 읽고 또 읽고 백 번을 읽어도 이게 대체 누구를 말하는지 알 수가 없는 거죠. 자, 빌립은 이때 이 말씀에 대해서 질문하고 있는 그 이디오피아 내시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겁니다. 이 고난받는 여호와의 종은 나사렛 예수를 가리키는데 유대인의 대제사장과 또 장로들이 이 무고한 예수에게 누명을 씌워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만들었다. 그러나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음 가운데서 부활하셨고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다. 그리고 이제 누구든지 예수 믿고 세례받고 받으면 이제 죄사함 받고 또 약속하신 성령을 부어주신다. 뭐 이렇게 복음을 전했을 겁니다. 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빌립이 그 광야길을 걸어가야 했던 이유, 하나님께서 빌립을 그 광야길로 가라고 하셨던 그 이유는 많은 사람이 아니라 바로 이 한 사람, 이 말씀 앞에서 궁금해하며 갈급해하며 겸손해져 있는 이 심령을 가진 이 한 사람을 위해서 그 길을 가라고 하셨다는 거죠.
그리고 가서 다른 말씀 전한 게 아니고 수많은 말씀, 말씀에 대한 수많은 설명들과 해석들이 있을 수 있겠지만 다른 게 아니라 이 말씀, 이사야서 오십삼 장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였습니다. 바로 그 한 사람, 바로 그 한 가지의 말씀 증거하기 위해서 그 길을 갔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순종을 주저하게 만드는 그 길이요, 광야길이라고 우리가 그냥 은유적으로 불러보겠습니다. 우리가 순종하게, 우리가 순종하기를 두렵게 만드는, 주저하게 만드는 그 광야길, 이 역시도 누군가 그 이름 없는 한 사람을 위하여 우리를 보내시는 길이기 때문에 주저하게 되는 것 아닐까. 아니, 그까지 한 사람, 한 영혼 위해서 내 인생의 방향을 바꾼다고? 그럴 수는 없지. 이렇게 속단하기 쉬운 그 한 사람, 뭐 같은 민족도 아니고 생김새도 다르고 나와 아무 관계도 없고 나에게 뭐 유익을 줄 만한 그런 것도 없는 사람. 그러나 그 사람이 바로 하나님께, 하나님의 마음에 있는 그 한 사람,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그 한 사람이기에 그 수고를 감당하라고 광야길로 불러 보내셨다는 거죠. 그 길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가는 길이 아니라 바로 그 한 사람을 위하여, 그리고 한 말씀을 위하여 가는 길이었습니다. 세 번째로 그 길은 끝까지 성령의 인도를 받는 길이었습니다. 주님의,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그 말씀했죠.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가는 길, 광야길로 가라 말씀하셨는데, 여기서 이제 주의 사자라고 했을 때 이걸 천사로 봐도 되지만 성령께서 말씀하셨다라는 것으로 봐도 무방합니다. 나중에 이제 천사 또 이 성령 계속 이렇게 교차하면서 쓰는 걸 보게 되는데, 아무튼 빌립 집사가 이 말씀에 주저하지 않고 순종하면서 그 길로 가는데 성령의 인도하심 앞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즉각적으로 순종했기 때문이죠. 그런데 여기서요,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그 일에 순종하면서 나아갈 때 그때부터 우리는요, 내가 내 힘으로 그 길을 걸어간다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이해되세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그 일을 감당하는데 이 일은 내가 하는 거야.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내 지혜로, 뭐 내 방법으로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죠. 하지만 그 길을 가는 동안에 성령께서 빌립과 동행하고 계셨고, 빌립은 계속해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았습니다. 성령의 역사를 경험했죠. 빌립이 그 길 가다가 에디오피아 내시의 그 수레를 발견했을 때 성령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들었습니다. 이십구 절 보세요. 성령이 빌립더러 이르시되 이 수레로 가까이 나아가라 하시거늘.
드디어 찾은 거죠. 빌립을 인도하신 성령은 지금 빌립과 함께 동행하고 계셨고 복음의 문을 열기 위해서 지금 행동해야 될 것을 말씀하셨어요. 성령은 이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그 기회를 만드시는 분이시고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순종하도록 행동하도록 말씀하시는 분이십니다. 만약에 빌립이 이때 성령께서 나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관심도 없고 주목하지도 않았다면 성령이 무슨 말씀하시는지 알 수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아니, 알았더라도 아이 뭘 이 수레 타고 있는 사람한테 갑니까? 다른 나라 사람 같은데 말이 통하겠습니까? 그러면서 쭈삣쭈삣거리고 머뭇거리고 주저했다면 성령께서 여기까지 인도해 오신 그 중요한 기회를, 복음 증거의 기회를 놓치게 되는 것 아니었겠습니까? 이번에도 빌립이 성령의 말씀하심에 순종해서 즉각 나아가 봤더니 이디오피아 내시가 이사야 오십삼 장 말씀을 읽고 있는 것을 듣게 되죠. 빌립이 묻습니다. 읽는 것을 깨달았느냐 물으니 하는 말이 지도해 주는 사람이 없는데 내가 어떻게 깨닫느냐 하면서 빌립을 수레로 초청을 합니다. 같이 앉아서 말씀의 설명을 듣는 거죠. 빌립이 이사야 오십삼 장을 시작해서 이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했을 때 그때 이 내시가 예수 믿고 나중에 세례를 받습니다. 이게 성령의 역사죠. 여러분, 이게 당연한 겁니까? 그냥 이 말씀을 들으면, 빌립의 설명을 들으면 누구나 예수를 믿고 세례를 받게 되는 겁니까? 그렇지 않죠. 말씀을 깨닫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시는 성령의 역사가 그 자리에서 일어나는 거죠. 아무리 이사야 오십삼 장을 잘 설명해서 고난받는 여호와의 종이 예수시다라고 설명을 해도 성령께서 그 마음에 깨닫게 하시고 눈을 열어, 마음의 눈을 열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보게 하시지 않으면 아무도 예수를 영접할 수 없죠. 이 이디오피아 내시가 예수를 믿게 된 것, 그것은 바로 성령께서 깨닫게 하시는 그 은혜를, 역사를 주셨기 때문입니다. 누군가 이제 우리 이 지금 이 시대에 이사야 오십삼 장을 읽으면서 아, 이 고난받는 종이 누구를 말하는 거지? 고민하고 있을 때 빌립 집사 같은 분이 나타나서 아무리 막 설명을 하고 뭐 논리적으로 이해가 되게 설명을 해 주어도 그렇다고 예수 믿고 세례받는 건 아니죠. 왜죠? 성령께서 그 말을 전하는 자나 듣는 자나 감동 감화시키셔서 성경의 그 뜻을 깨닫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볼 수 있는 그 눈을 열어주실 때 이 믿음의 역사가 나타나는 거죠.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가 예수님과 한, 예수님을 만났지만 못 알아보잖아요. 나중에 저녁 먹을 때가 돼서야 눈이 열려 예수님인 줄 보게 되고, 또 우리가 말씀을 들었을 때에 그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했던 것과 똑같은 거죠. 성령께서 그 마음을 만지셔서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눈을 열어주셨을 때에 예수 그리스도를 볼 수 있고 믿을 수 있게 되는 거죠. 그 역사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빌립의, 빌립이 이 광야길로 내려가서 이디오피아 내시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가 예수 믿고 세례받고 그 가던 길을 기쁘게 걸어가게 된 모든 이야기 속에서 성령께서 동행하고 계셨다는 거죠. 삼십구 절 보세요. 둘이 물에서 올라올새, 이제 세례받고 이제 나올 때입니다. 둘이 물에서 올라올새 주의 영이 빌립을 이끌어 간지라 내시는 기쁘게 길을 가므로 그를 다시 보지 못하니라. 자, 이 이디오피아 내시가 예수 믿고 세례받은 후에 주의 영, 성령이 빌립을 이끌어 가셨습니다. 뭐 이 해석을 이 빌립이 그 성령께서 빌립을 순간적으로 이렇게 이동시키셨다 이렇게 보기도 하고, 아니면 빌립이 이제 다른 곳으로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 뭐 갔다 뭐 이렇게 설명을 하기도 하는데, 아무튼 둘 다 똑같아요. 성령께서 빌립을 인도하셨다는 거죠. 그리고 빌립은 순종해서 다시 그 길을 걸어갔다는 겁니다. 마지막 사십 절을 보시면 빌립은 아소도에서 나타나고 그다음에 여러 성을 지나다니면서 복음을 전하고 가이사랴까지 이릅니다. 자, 아소도에서부터 나타나서 그 가이사랴까지 복음을 전했는데, 여러분 보세요. 왜 거기서 복음 전했던 많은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는 언급하지 아니하고 딱 한 사람, 이 이디오피아 내시가 그 말씀을 듣고 예수 믿고 세례받은 이 이야기만 기록된 걸까? 왜 그렇습니까? 이유가 있죠. 예루살렘에서부터 시작된 복음이 예루살렘을 넘어 사마리아와 유다와 사마리아와 그리고 땅끝까지, 이 이디오피아 사람에게까지 전파되는 것을 말씀하고, 어, 말씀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이, 이 일이 이루어졌죠? 빌립이 열심히 있어서, 뭐 재능이 있어서 노력을 했기 때문에가 아니라 성령께서 이 모든 복음 역사를 위해 강권적으로, 주권적으로 이 역사를 이루어가고 계셨습니다. 복음 증거의 시발점이자 주체이자 주도권은 이 성령님께, 하나님께 있었다는 거죠. 빌립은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성령의 인도하심에 순종함으로 참여했던 거고요. 복음 전도의 시작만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과정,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처음에도 중간에도 그리고 끝까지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인도해 주시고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롭게 인도하시는 그런 길 앞에서 머뭇거리기도 하고 두려워하기도 하고 주저할 수도 있습니다. 그 길이 광야길이라서 그래요.
그냥 우리가 살고 있는 자리, 우리 믿음의 여정에서 바로 이 자리가 좋사오니 하면서 머무르려 할 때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성령을 통해서 사람들을 흩으셨고 또 복음의 일을 하게 하려고 보내시는 모습을 보게 되죠. 저와 여러분에게 또 이와 같은 일이 있습니다. 이 길은 광야라 말씀하시면서 다 알지 못하는 길, 우리를 머뭇거리게 만드는 길로 나아가게 하실 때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어요? 그 광야길 걸어 나아가실 준비 되시겠습니까? 오늘 말씀에서 보았던 것처럼 이 길은 순종으로 나아가는 길, 이 길은 많은 사람이 아니라 한 사람을 위하여 걸어가는 길, 그리고 끝까지 주님의 인도하심, 성령의 인도하심에 동참하며 나아가는 길이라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우리 앞에 부르시고 보내시는 그 광야의 길이 주어졌을 때에 우리 주님의 말씀에 주님의 인도하심 앞에 순종하면서 그 길로 담대하게 걸어갈 수 있는 믿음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하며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